도심 속 수행포교도량 한마음선원이 지역사회와 상생하는 포교의 활성화를 위해 병원과 학교를 설립하고 마음치유 프로그램 개발 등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한마음선원 부설 대행선연구원은 지난 주말 한마음선원 안양본원 3층에서 제11회 계절발표회를 열고 한마음선원의 지역 친화 포교 활동과 개선 방향 등을 주제로 발표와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조기룡 동국대 불교학술원 교수는 주제 발표를 통해 코로나19 극복과 치유를 위해 지역민들에게 생활참선 프로그램을 체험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축제 개발과 동참에 적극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대인들의 관심사인 문화와 복지에 맞춘 포교를 통해서 지역과 친화할 수 있어야지 됩니다. 즉 문화와 복지 포교를 통해서 안양 지역과 생활문화 공동체를 이루어야지 되는 겁니다.
이석환 대행선연구원 연구원은 복지와 교육 분야 포교 활성화 방안으로 몸과 마음을 함께 치유하는 병원 운영, 종립학교와 국가공인 교육기관 운영 등을 검토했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이현중 충남대 교수는 한마음선원 창건주 대행스님의 수행법과 선사상을 고찰하는 대행사상과 주인공 관법을 발표했고 대행선연구원 실장 혜선스님과 이상호 서강대 교수가 논평자로 나섰습니다.